아, 여기 진해 생태공원 너무 아름답습니다. 산책로도 너무너무 아름답고.
아니요, 이런 나무 애들이 있어서 좋다.
아, 여기 너무 멋있다. 내수면 연구소 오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요.
어떤 면에서 좋은데요?
단풍이 너무 아름답고 가슴에 넣어가지고 가만히 오죠. 너무 아름다워요, 단풍이.
야, 진짜 오전에 오기는 <laughs> 처음인데 진짜 좋네.
좋지?
응. 지금 뭣이 지연대가 안 나온단다. 나와야지. 그래, 들어가. 아, 단풍 아래에서 이 운동하는 거 이거 참 좋다.
어, 너무
너무 좋네. 이게 진해 이런 데 좋은 데가 있어도 옆에 있는 사람들 못 느끼고 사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
맞아요. 많지.
우리도 엎어지면 코달 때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는데도 이래 안 오는데. 돌미 돌리는 것 같다.
어이구,
훌라후프가 돌미 돌리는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힘내라.
아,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너무 둘레 크다, 야.
훌라후프가 너무 크네. 그래도 잘하네요. 허리 안 나가나? <laughs> 야,
우리가, 아니다, 우리도 혼자서 이 정도는 안 된다.
<laughs>
아니다, 우리 가는 건 원래 이거 잘하는데, 이거는
잘하네. 야, 진짜.
나는, 나는 왼쪽, 오른쪽 다 잘해.
근데 옆에 있는 사람 왜일까요?
옛날에는 여기도 사람들 가고 이랬는데 이제 진짜 이렇게 못 가는 거는 여기다.
응. 내가 막아놨. 그래.
뭔가 한 가지는 이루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죠? 그래서 여기서 자기 소원 한 가지만 빌기.
어, 소원 한 가지 빌어주세요. 자, 마음속으로 소원 한 가지 빌기.
이야, 내 수면 연구소에서 제일 아름다운 거. 어. 징꾼.
당신이 거래 떨어지면서 또 그렇다면 되겠나? <laughs>
<laughs> 강심이 거리 떨어지고 엄청 고생했는데 그래도 그네의 목숨을 매네.
참 고생했다.
어.
해운실 한잔하고 저 머리 좀 하러 가자.
그만 그냥 가자. 응, 그러자.
니는 주상가 갈 일 없나? 어디? 주상가. 주상가 어디? 주상가 몰라. 장어? 어, 머리.